생식기 헤르페스 증상을 인지하면 바로 치료하여 더 심각한 질병을 일으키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. 생식기 헤르페스를 다스리는 네 가지 요법을 알아보자. 생식기 헤르페스는 성적인 접촉 중 생식기 또는 구강 분비물, 점액 또는 병변을 통해 전염되는 성병이다. 많은 생식기 헤르페스 환자가 증상이 없지만 증상이 나타나면 생식기, 항문 또는 입의 감염이 궤양이나 물집으로 나타나 그 부위에 가려움증과 통증을 유발한다. 헤르페스 병변은 일반적으로 치료를 통해 완화되지만 주기적으로 재발할 수 있다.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인구의 약 십육 퍼센트가 일종의 헤르페스를 앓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전혀 증상이 없다. 이 글에서 헤르페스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생식기 헤르페스를 자연적으로 치료하기 위한 최고의 가정요법을 공유한다.